유튜브 분들 안녕하세요. 좋아요, 구독 버튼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. 지금 저희가 하고 있는 건 존버 메타, 존나 버티기 메타 하고 있는데요. 벌써 두, 두, 이십이 명 생존돼 있고요. 지금 아무것도 저희는 킬을 올리지 않고 여기까지 와 있습니다. 파밍은 풀 파밍 다 돼 있고요. 팀원들. 어, 사람 없는 곳으로 빙글빙글 돌면서, 예, 파밍해서 왔고, 여기서 저희가, 어, 자기장만 잘 떠준다면, 예, 들어오는 거 저희가 쓸어 잡고 일 등 하겠습니다. 일 등 하는지 안 하는지 꼭 끝까지 지켜봐 주시고요. 어, 제, 예, 소리 내지 마세요. 부탁이에요. 네, 부탁드렸으니까 이제 소리 안 낼 거예요. 자, 조금만 지루하셔도 열한 명 생존했습니다. 벌써 저희 아무것도 하지 않았지만 열한 명 생존. 이 게임은 총을 많이 쏴서 사람을 많이 죽여서 이기는 게임이 절대 아니고 절대 아니거든요.
형님, 형님, 우리 앞, 우리 집 앞에까지 왔어요.
예, 왔죠. 자, 오케이.
들어온 것 같아요.
지금 자동차 사운드 들렸죠? 일 등 못하면 벌칙? 벌칙은 없죠. 즐겁게 게임하는 건데. 어, 이것도 불안하다. 이거 일부러 어그로 끌고 돈, 돌아서 지네 발소리 죽이려고. 아니가 갔나?
갔네요.
이게 꿀팁 하나 드리자면, 비행기 소리나 이렇게 자동차로 한 바퀴를 막 돌아요. 집 주위를. 그러면 발소리가 얘네들이 진입할 때 우리가 발소리를 못 듣기 때문에 역으로 당해요. 그런 꿀팁이 있습니다. 지금 지들끼리, 지금 지들끼리 막 싸우고 있죠?
이거 움직이면 끝나는 거네요.
예, 여-, 열아홉 명 남았어요. 자, 자기장이 신이, 어, 어, 우리 자기장 걸쳤는데?
오. 아니요, 좀 가야 돼, 앞으로.
좀 가야 돼요.
앞으로 좀 가야 되는데?
아,
예, 존버 메타는 약간 힘들 것 같고요.
네, 가야 돼요.
어, 시간이 되면은 저희는, 어, 앞으로 조금씩 전진하면서 싸움을 하고 있습니다.
딱
한번, 어, 일 등을 한번 해보는지 끝까지 지켜보시는 것도 굉장히 꿀잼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아시겠죠? 예, 꼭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요. 어, 좋아요, 구독 버튼 꼭 한 번씩 눌러주시는 거 잊지 마세요. 네, 감사합니다. 인정, 그쵸? 인정해 주시는 거, 네, 인정받기 위해서 게임하고 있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게임으로도 인정받는 세상 이십일 세기예요. 저희는. 오케이. 자,
십 초 대, 아, 이십 초 대 갑시다.
이십 초 대. 오케이.
주변 확인하면서 이제 바로 앞으로 전진하게.
예, 예.
저, 어, 이, 이 소리는요, 어, 저기, 어, 욕, 욕, 어, 욕을 하시면 안 되죠?
아니, 씨, 김하는 조용히 하라고, 새끼야. 소리 다니냐고, 미친놈아.
바, 방송 중인, 방송 중에, 어, 방송 중에 욕을 하시면 안 되죠?
아니, 하라고, 니 때문에, 아.
에스이 방향, 에스이 방향.
이 소리는 잡으실 수 있나요?
나무 뒤 숨었어요. 에스이, 에스이, 에스이.
오케이, 에스이, 에스이 방향.
같이 쏴요, 같이 쏴요.
아, 안 보여요, 저. 잠깐만요. 안 보여. 누워서 쏴야 되나?
한 대.
나무에 숨었어요? 지금 에스더블유 쪽에서 사운드 나거든요? 이백사십 정도?
한 대 맞췄어요.
오케이.
기절시켰어요, 기절, 기절.
나이스. 왜 난 안 보이죠?
카레.
끝.
열다섯 명 남았어요.
갑시다.
오케이, 이동합시다.
이동해야 돼요. 아까 나왔구나.
어. 저희가 일 등,
여기 딱 좋다! 여기 딱 좋다. 오케이.
어, 지금 우리 자기장
딱 걸쳐 있는 건가 아니면 어디까지 오는 거지? 어, 뒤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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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에. 컨테이너 뒤에, 컨테이너, 컨테이너 뒤에, 컨테이너 뒤에 있는 노란색 컨테이너 뒤에.
들어오세요, 들어오세요. 어, 자기장, 나 자기장 맞는데? 자기장, 자기장 줄어들고 있는데?
컨테이너 뒤에.
컨테이너 어디 있어요? 방향 좀 설명해 주실래요?
뒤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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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에. 에스이, 에스이, 에스.
어, 여기 딱, 내, 내, 내 쪽 여기 앞에, 여기 앞에, 바로, 여기, 오케이, 바로 여기. 여기 안에?
저 죽어요. 저 죽어요.
엄호 좀 해주세요.
고마워요.
네.
제가 오버했어요, 제가.
우리는 한 팀이기 때문에 고마워할 필요 없어요. 우리는 동지, 형제.
저 키트 다섯 개 있어요, 드립니다. 하나 드리,
지금 어차피 우리 이거 가면 바로 전쟁이기 때문에, 아, 드링크랑 이런 거 다 빨아요.
하나 드릴까요?
전부.
네, 지금 빨고 있어요.
다 빨고 갑시다.
자, 이십팔 초 남았거든요.
아?
어떡하죠?
네.
갈까요?
기다려, 아직 끝났어.
지금 정확히 어디 방향, 에스더블유, 어디, 어디, 어디 방향이에요?
M 방향도 있고, W 방향도 있어요, 지금.
W 방향, W 방향, M 방향.
그, 나무 사이에, 나무 사이에. 이렇게 있고.
그럼 양각이 돼, 양각이, 우리가 내가 봤을 때는 저, 왜, 저 구석으로 가는 게 좋을 것 같은데.
엔이 방향이 있어요. 엔이 방향. 다, 그 뭐지, 바위.
네. 네.
N 방향 쪽에도 있어요.
애니 방향. 여기서 엄폐하는 수밖에 없지 않나?
어, 여기, 여기 언덕길이라서 괜찮아요.
예.
딱 좋네요, 엄폐하기.
예, 그냥 엄폐하죠.
만약에 여기 도트나 있는 사람.
이제 한두 팀 남은 것 같은데.
남은 도트 있는 사람.
혹시.
무슨 도트요?
어, 총알 날라온다.
Red, red dot.
에, 이배열 스코프 있는데.
이 안에 있어요, 저기.
어, 주세요, 주세요, 주세요.
아!
어, 저, 저 맞아요.
버렸어요.
좀 엄호 사격 좀 해주세요. 그냥 막. 나 저 맞아서 치료 좀 해야 되거든요. 나무 뒤에 가서.
예, 이 킬.
오케이, 나이스. 지금 일곱 명 생경, 우리 네 명이고, 쟤네
저기 한 명 왜, 제 쪽에서 N 방향에 한 명 있어요.
N 방향, N 방향, N 방향.
세, 쟤네, 쟤네 세 명이에요. N 방향.
아, 아니, 두 명 죽였으니까 아마 어디 숨어 있을 거예요. 다른, 다른 팀이.
네, N 방향에 한 명 있어요.
똥강에 이겼구만, 똥강에.
아, 또 줄었어요, 원. 사십오 초. 이동할게요. 이동하면서 좀 볼까요? 애들도 이동 이렇게 해야 될 텐데.
어딘가에 숨어 있을 텐데, 저기 집안에 한 명 숨어 있을 것 같은데, 내가 보기에는.
집 좀 쏠까요? 저 문은 월샷이, 월샷이 돼.
N 방향 쪽, 이쪽에서 또 N 방향에 있어요, 한 명.
다운!
나이스! 저희가 일 등 가는 거 보여드립니다.
집안, 집안!
준이님 어서오세요. 반갑습니다. 사랑해요. 추천과 질자 부탁드릴게요. 어, 집 안에 있어요. 집 안에.
집안에 있죠, 역시.
예, 있어요. 지금 연막탄, 수류탄. 저 수류탄 깎게요.
집 뒤로 갔어요, 집 뒤로 갔어요, 집 뒤로.
잠시만요. 자, 포트리스! 예, 아니에요. 포트리스! 포트리스! 포트리스!
아, 집안에 있네.
이쪽에서 N 방향에 한 명 더 있어요.
집 안에 있어요.
집에도 있고, 건물 뒤에도 있어요.
오케이. 어어어. 붕대.
저 한 명 살릴 수 있어요?
아, 지금 붕대 문제 아니다. 그냥 구급상자 써야겠다.
네, 뛰어서 저 좀 살려주세요.
잠시만요, 저는.
한 명 저기, 제 집, 집, 집 뒤에 있거든요? 아, 한 명 집 뒤에 있는데.
아, 괜히 살렸다, 괜히 살렸다.
끝, 하나.
건물 뒤에 있어, 건물 뒤에. 일로 들어와요, 그냥 일로 와요, 일로 와요. 우리가 이겨요.
갑니다, 갑니다, 갑니다.
제가 총 쏘고 있을게요.
F특공대 갑니다! F특공대 간다!
뒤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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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에. 예, 그쪽, 그쪽.
아싸!
나이스!
예.
예! 이게 바로 존버 메타. 보셨죠, 여러분들? 이게 일 등, 이게 일 등 가는 메타입니다. 여러분들 다 따라 하시면은 일 등 충분히 가실 수 있습니다. 자, 여기까지. 예. 하드고어, 아프리카티비의 하드고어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
야, 멋있었어요.
그리고 끝으로, 끝으로 좋아요, 구독 버튼 꼭 한 번씩 눌러주세요. 일 등 가시게.